안녕하세요. 삼성본병원 관절센터 권규백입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걷기나 달리기와 같은 행동들을 하게 할 수 없게 됐을 때 많은 좌절감과 불안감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러한 증상들을 예방하고 아, 미리 방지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무릎의 붓기입니다. 반달연골은 대퇴골과 경골 사이에 위치하는 요 반달 모양의 연골인데요. 모양이 반달을 닮았다고 해서 반달연골이라고 부릅니다. 이 반달연골은 우리 몸의 체중을 완충작용을 해주고 안정성을 주는데 기여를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반달연골의 손상은 외부의 강한 힘이나 어, 외상, 아니면 급격한 방향전환, 혹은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는 퇴행성 변화에 의해서 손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반달연골 손상의 초기 증상은 없는 경우도 많지만 손상 정도에 따라서 통증, 무릎이 굽혔다 폈다 할 때 걸리는 느낌, 혹은 굽혀지지 않거나 물이 차는 증상이 발생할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뻑하는 소리와 함께 움직임에 제한이 발생하게 됩니다. 반달연골 손상은 손상의 양상과 정도에 따라서 부분 절제술과 봉합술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부분 절제술의 경우에는 수술 관절내시경 이후에 다음 날부터 보조기를 착용하고 각도 제한 없이 활동을 할 수 있고, 봉합술의 경우에는 이 주간의 부목 고정과 이 주간의 부목 고정 이후에는 사 주간의 보조기로 관절운동 범위를 제한한 한도 안에서 재활운동을 시행하게 됩니다. 초기 재활은 관절운동 범위의 회복에 집중하게 되고, 그 이후의 재활은 관절운동 범위가 회복되는 정도에 따라서 대퇴사두근의 근력 강화 운동을 추가적으로 시행하게 됩니다.